안녕하십니까? 인생이 모자 코치 독서모임 규장서 대표 리더 이용규입니다. 오늘은 배움을 돈으로 바꾸는 기술 습관 챌린지 그 마흔한 번째, 하기 싫은 일을 하지 않고도 인간관계를 쌓아가는 방법을 주제로 세 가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거절해야 하거나 구분해야 할 일에는 냉정하게 대처하십시오. 둘째, 인간은 항상 선택하면서 살아갑니다. 다른 사람과의 교제와 스스로 해야만 하는 일을 어떻게 선택하고 분배할 것인가. 셋째, 인생은 자기 자신의 것입니다. 확신을 가지고 자기 방식을 유지해 나가면 주변 사람들도 언젠가 인정해 주게 됩니다. 이 책의 저자 이노우에 히로유키 씨는 술을 마시지 않습니다. 아니, 못 마십니다. 사회인이 되고 난 이후에 배움을 방해하는 가장 큰 요인이 술이라고 합니다. 물론 뭐 학생 시절에도 그랬고 어, 지금도 그렇다고 합니다. 술을 못 마셔서가 아니라 대학에 들어갔을 때 무리 속에서 끼어 있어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답니다. 그래서 보다 넓은 시야로 세계적인 치료를 담당하는 그런 치과의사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했답니다. 그렇더라도 거절해야 하거나 구분해야 할 일에는 냉정하게 대처했답니다. 이것이 그가 찾아낸 조직과 개인의 양립하는 규칙이었습니다. 인간은 항상 선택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다른 사람과의 교제와 스스로 해야만 하는 일을 어떻게 선택하고 분배할 것인가, 이 또한 냉철한 선택이 요구되는 인생의 문제입니다. 그는 망설임 없이 무리로부터 빠져나오겠다는 결정을 내렸고 중요한 교제나 사교는 철저히 즐겼습니다. 단 너무 늘어지지 않는 범위 내에서 말입니다. 자신의 속도를 지키는 동시에 인간관계를 최소한으로 유지할 수 있는, 있을 만큼의 시간은 확보해야 합니다. 그에게는 신념이 있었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도 저 녀석은 뭔가 달라라고 인정해 주었지요.
인생은 자기 자신의 것입니다. 확신을 가지고 자기 방식을 유지해 나가면 주변 사람들도 언젠가 인정해 주게 됩니다. 사교가 중요하고 인간관계가 중요하다는 사실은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에 휘둘린 나머지 그보다 더 중요한 일을 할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그것이 공부를 방해하는 요인이 되어서는 절대 안 되며 공부할 시간이 없는 이유가 될 수는 없습니다. 무리에서 빠져나와 자기 방식으로 살아가십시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은 좋은 영상을 촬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